자, 오늘은 금어기가 풀렸기 때문에 어, 한치하고 살오징어 같이 잡을 거예요. 스틱 채비 이렇게 하고, 그리고 밑에는 이카메탈 채비 똑같이 할 겁니다. 다른 점이 있다면 스틱을 이 단을 했습니다. 자, 한치는 지금 많이 집어든 것 같아요. 왼쪽에 베이트는 이십 미터 해놨고요. 캐스팅은 한 십오 미터 정도 가라앉히고 해볼게요. 조금 다르게. 지금 시간이 한 여덟 시 됐는데 오늘 초저녁부터 그래도 조금씩 나옵니다. 아, 입질 왔는데. 아, 에이, 입질 왔는데. 그렇지. 아, 따라옵니다. 따라옵니다. 이거 따라와. 따라올 것 같아. 그래, 왔다. 계속 쫓아왔죠, 지금. 멀리서 지금 캐스팅 해가지고 데려오고 있는 겁니다. 계속 쫓아옵니다, 지금. 어우, 손맛 좋다. 어, 오징어가 아니고 한치 같은데. 어, 무겁다, 무겁다. 이 무거우면 또 불안한데 오징어 아이가 이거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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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, 오징어네. 불안하더라니. 에이. 스틱에 반응하네, 스틱에. 자, 스틱에 반응해 가지고 화살촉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. 어, 금어기가 풀렸기 때문에 한치하고, 예, 살오징어 같이 잡고 있습니다. 잘 올라옵니다.
자, 계속 나올 때 한번 낚아 보겠습니다. 잘 나와요. 오늘 활성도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날씨도 좋고, 아, 잘 잡네. 잘 잡아. 야, 씨알 좋대. 조금 가라앉힐게. 약간 밑에 있는 것 같아. 약간 밑에. 내려가다가 입질이 왔는데 방금. 오징어일까요? 한치일까요? 왔다. 아, 따라왔죠. 따라왔습니다. 계속 올라옵니다. 어, 활성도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뭐 오징어든 한치든 상관없습니다. 지금 오징어 잡으려고 스틱도 달아놨기 때문에 올라옵니다. 우와, 씨알 손맛 죽이는데. 손맛 좋으면 또 오징어지, 오징어. 아, 아직 여덟 시밖에 안 됐는데 한치가 계속 올라옵니다. 캐스팅 낚시는 캐스팅하고 나서 어, 한 십오 초에서 이 초 정도 가라앉히고 시작하면 됩니다. 자, 시작해 볼게요. 액션 주고 스테이 하면서 초리대를 계속 봅니다. 초리대에 변화가 있으면 입질이거든요. 한 사, 오 초 있다가 입질 없으면 다시 또 액션 주고 스테이. 이거 반복하시면 됩니다. 깔짝깔짝 흔들기도 하고요. jerking하기도 하고요. 스테이를 하면서 팁을 계속 보셔야 돼요. 팁에 뭔가 변화가 있으면 챔질 하시면 됩니다. 옆에 사람하고 방해가 되지 않게 잘 보시면서 하셔야 됩니다. 오늘은 캐스팅 하신 분이 없어 가지고 캐스팅릴을 사용하기가 좀 편하네요. 예, 캐스팅 낚시를 하신 분이 많으면 많이 꼬일 수가 있으니까 눈치껏 상황을 봐가시면서 낚시하면 되겠습니다.
자, 아, 심하기 힘드네. 좀 빨개야지 심하기 좋은데. 아, 다리가 안 됐다. 다리, 다리. 다리, 어, 다리까지 됐죠, 지금. 어, 이렇게. 완전 또 이렇게 됐. 야, 와, 사이즈.
Come a little closer. I wanna dance with you. Everything's moving slower. I don't know what it is you do. I've been looking at you all night, trying to figure you out. I just wanna make you smile. Hold your hand in my hand, looking at the sunset. Man, you're looking good tonight. I wanna kiss you before the sun goes down. It's what you're doing, making me feel like I'm falling. And when you Moving, I can hear my calling. There's no one else here that I see but you. It's what you're doing that's making me feel like I'm falling. Yeah, I'm falling in love.